예배를 이렇게 준비해요. 첫 번째, 하나님께 예배드릴 공간을 만들어요. 성경책, 십자가, 말씀 액자 등을 준비하여 일상의 공간을 거룩한 예배 공간으로 만들어요. 두 번째, 예배 인도, 기도, 말씀 읽기 담당자를 미리 정하세요. 세 번째, 나의 생각과 마음을 준비해요. 우리 가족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배합니다. 우리 가족을 예배 자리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화면의 기도를 함께 드려요. 우리의 마음을 가득 담아 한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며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봐요. 오늘 말씀에서는 어떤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귀를 쫑긋, 마음을 활짝 열고 성경 이야기를 들어봐요.
엠마오 마을로 가는 두 제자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두 제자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슬픈 얼굴로 말했어요.
대제사장들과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게 했어요. 예수님이야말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분이라고 굳게 믿었는데 모든 소망이 사라졌어요.
예수님은 그들을 꾸짖으셨어요.
그대들은 참 어리석습니다. 그리스도가 반드시 이런 고난을 겪고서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자기에 관하여 기록된 구약의 말씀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어요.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 나라를 성취하신 것을 일깨워 주셨지요. 그러자 두 제자의 마음이 뜨거워졌고 모든 슬픔이 사라졌어요. 날이 저물자 예수님과 제자들은 함께 머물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떡을 들고 감사 기도를 하셨어요.
오, 예수님!
그제서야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았지만 예수님은 사라지셨어요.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하기 위해 벅찬 마음으로 예루살렘으로 향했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족에게 어떤 말씀의 은혜를 부어주셨나요? 잠깐 영상을 정지하고 질문을 읽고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마음 모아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화면을 보고 함께 기도드려요. 다 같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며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